전화 왔습니다. 죽음의 짱구한테.
아, 구독! 따! 아, 좋아요! 따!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진호로 갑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를 갖고 왔습니다. 바로 새벽 네 시에 짱구 게임을 해서 네 번 죽으면은 짱구한테 전화가 온다고 합니다. 과연 짱구가 진짜 전화가 올지 제가 짱구 게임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한번 새벽 네 시가 다 돼가니까 제가 짱구 게임을 실행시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새벽 세 시 오십칠 분이고요. 그러면 제가 한번 짱구 게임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짱구 게임을 준비해봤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짱구는 못 말려 원이라고 해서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엄청나게 히트를 쳤던 게임입니다. 한번 이 짱구는 못 말려 원을 제가 플레이해 볼 건데요. 현재 시간은 새벽 세 시 오십칠 분이기 때문에 그냥 해보고요. 새벽 네 시가 됐을 때 제가 네 번, 어, 죽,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어, 야, 뭐야? 자, 일단 노리터라는, 어, 지역으로 게임을 시작해볼게요.
짱구야, 잠깐만 이리 와볼래?
오. 오, 자는 척하는 짱구죠? 어.
짱구 자니?
짱구 자니?
어, 어, 나 자고 있어요. 어, 심부름 못 가.
오. 확실히 성우가, 어, 깜짝이야.
짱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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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laughs> 확실히 성우가 굉장히 옛날 분들이라서 그런지, 어, 목소리가 옛날 짱구 목소리가 맞긴 하네요. 자, 일단 짱구 게임이 시작되는데, 오, 컨트롤은 똑같네요. 어, 제가 어렸을 때 했던 거랑. 어, 초코 미스? 어, 뭐야? 어, 엉덩이 춤을 추는 짱구죠?
우와, 초코비다.
오,
우와, 초코비, 초코비.
뭐야?
날 기다리고 있었군.
오, <laughs> 뭐야? 자, 일단 그냥 넘어가고요. 현재 시간은 어, 이제 오십구 분입니다. 어, 일단은 그냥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오, 어, 깜짝이야. 오, 이런 식으로, 어, 움직이면 되고, 그럼 새벽 네 시가 됐을 때 네 번 죽으면 되는데, 죽을 만한 위치가 있나? 어디 보자. 죽을 만한 위치가 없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자, 이거 애들 무시해주고요. 아마 제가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이제 좀 있으면 악당이 나와요. 어, 나오네.
어, 이놈들이 바로 그놈들이냐?
어? 자, 아직 오십구 분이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서 그러면은 네 번을 죽으면 돼요.
아하하하.
새벽 네 시에. 그러면 진짜 짱구한테 전화가 올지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섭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전해보죠. 자, 일단 죽는 거, 죽긴 죽나? 아, 이게 피가 다네요.
아야!
어, 이렇게 피가 달기 때문에 어, 새벽 네 시입니다. 이제 네 번 죽어보도록 할게요. 스피드하게. 자, 좋았어. 오케이. 네 번만 죽으면 돼. 오케이. 어, game over. Nice. 자, 이렇게 해서 네 번만 죽으면 되기 때문에 어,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새벽 네 시에 짱구는 못 말려 게임에서 짱구로 네 번을 죽었습니다. 과연 진짜 죽음의 짱구한테 전화가 올까요? 굉장히 무섭지만 우리 호진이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영상을 보여주려면은 제가 한번 받쳐서 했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새벽 네 시 십삼 분인데 아직 반응이 없습니다. 제가 딱 일 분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진짜 전화가 올지 굉장히 무섭지만, 아, 근데 만약에 진짜 짱구한테 전화 오면은 이건 진짜 죽음의 짱구를 소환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예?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거야. 어? 어? 전화 왔습니다. 죽음의 짱구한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너가 감히 나를 몇 번 죽이는 것이야. 어린 놈 주제에. 내가 아무리 설정은 유치원이지만 너보다 일찍 만들어진 캐릭터다.
예?
나를 네 번이나 죽인 걸로 너는 내일 새벽 네 시 지하실에 오지 않으면 너희 호진이 친구들과 가족을 전부 다 죽일 거야.
뭐야? 뭐야? 이거 실화야? 야! 내일 새벽 네 시에 지하실로 오라고? 뭔 소리야 이거 또. 야, 여러분들, 어, 제가 짱구 네 번 죽여서 짱구가 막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니, 지하실에 왜 오라는 거야 대체? 아니, 아니 호진이 여러분들, 내일 새벽 네 시에 지하실 안 오면은 우리 가족하고 호진이 다 죽인다는데? 야, 이거 뭐야? 아니, 새벽 네 시에 지하실에 왜 가야 돼? 와! 와! 나 어떡해! <laughs> 개 무서워! 짱구가 지하실로 오래 새벽 네 시에! 와! 와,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 죽음의 짱구 소환하는 방법을 하지 말, 말아, 마세요, 진짜. 절대 하지 마시고, 제가 한번 내일 새벽 네 시에 마음 단단히 먹고 지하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힘낼 수 있게 댓글로 짱구를 이기자라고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